엄마 얌얌이 줄게. 기다려봐. 기다려, 안 돼. 꼬미 터치. 손 주세요. 아니. 꼬미 터치. 손 주세요. 오케이. 아니, 이쪽 손. 이쪽 손. 오케이. 이쪽 손. 아, 잘한다. 이쪽 손. 아, 잘한다. 한 번 더. 손 주세요. 손. 아, 잘했어. 이쪽 손. 아, 잘했어요. 아, 잘했어. 한 번만 더 할까? 오케이, 잘했어. 이제 먹자. 이제 우리 애기. 짜는 막간을 이용해서 꼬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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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, 터치. 손 주세요. 손. 꼬미 손. 오케이. 이쪽 손. 아, 잘했어. 아니, 이쪽 손 주세요. 반대쪽. 아, 잘했어요. 한 번 더. 아니, 그쪽 말고. 이쪽 손 주세요. 아, 잘했어요. 한 번만 더 할까? 아니, 이쪽 손. 오케이, 잘했어. 우리 애기. 잘 먹는다, 우리 애기. 아, 다 먹었다. 여기 있다. 끝.